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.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을 때 디모데라고 하는 인물은 역사적인 획을 긋는 인물이에요. 그의 할머니, 어머니가 나오고 아버지는 안 나와. 그러니까 뭐냐면은 조실부모한 거야. 아버지가 안 계신 거야. 그러니까 어렵잖아요. 그런데 역사적인 인물이 됐다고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, 배웠다가 아니라 이것이 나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거예요. 어릴 때도, 그 어린아이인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또는 어려운 현장으로 나갔더니 길이 열리는 걸 계속 경험을 해. 그래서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. 그 말씀을 가지고 그는 기어이 그 시대의 역사적인 인물로 커가는 거예요. 칼 바르트라고 하는 위대한 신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안에서 우리를 기다린다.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을 여는 순간 성경이 말씀하신다. 그래서 설교가 들리는 거예요. 졸다 가지 않고 한 말씀이라도 성경을 여니까, 하나님에게 초점을 두니까 그 말씀이 나에게 들어오는 거예요. 다 잊어버렸다 생각되는 어느 순간에 내가 옛날에 들었던 하나님의 그 한 말씀이 둥 하고 떠올라서 내 어려운 상황에서 힘이 되게 하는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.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시작. 성경은 살아있다. 그래서 성경은 나에게 말씀하신다. 말씀은 발이 있다. 그래서 나를 따른다. 말씀은 손이 있다. 그래서 나를 붙드신다. 말씀은 살아 역사한다. 할렐루야. 제가 시골 친구를 가끔 이렇게 만납니다. 만나면은 교회 안 다니는 친구거든요. 저랑 얘기하다가 뭐 이렇게 부시럭부시럭하고 뭐 이렇게 꺼내요. 그리고 만지작 만지작 그래. 야, 너 뭐냐? 보니까 뭐야? 제가 옛날에 간증 한번 했는데 부적인 거야, 부적. 그 자기 마음이 불안할 때, 근심이 있을 때 이걸 꺼내서 만지작 만지작 하면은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마음이 든든해진대요. 그 너 얼마짜리냐 그랬더니 이거 이래봐도 300이야, 500이야, 비싼 거는 1000 주고 해야 돼. 여러분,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부적권에서 마음 근심이 일어날 때, 걱정이 일어날 때 이거 만지작거리니까 자기 마음이 편안하대. 그런데 300만 원, 500만 원 돈 주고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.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 한 말씀이라도 여러분들 가슴에 간직한다면 그 말씀이 우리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있는 현장에서 자신감 있게 일어나는 살아있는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. 저는 요즘요, 말씀을 펼치면 아, 성경이 이런 것이구나. 창세기 펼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, 그리고 그 다음을 펼치니까 여호수아에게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이 나에게 다가오고요. 에스겔 말씀을 딱 펼치니까요, 이 강단 밑으로부터 은혜의 강물이 흘러 흘러서 성도들 가정에 이르니까 축복의 강물이 된다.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, 이 말씀 여러분들 가슴속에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럼 자신 있게 일어나는 거예요. 한번 다시 한번 할까요? 쫄지 말자. <laughs> 옆 사람에게 쫄지 맙시다.